우리 선수들이 치열한 각축전을 벌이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1600m 믹스릴레이 경기가 아무래도 또 굉장히 또 특색이 있는 경기다 보니까 많은 팬분들께서 이 경기를 좀 기다려 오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왔고요.
네.
김해도시개발공사는 여남남여, 진천군청은 여남여남, 그리고 남양주시청은 남남여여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와 같은 변칙적인 라인업이 어떻게 통하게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레인의 영동군청, 3레인의 정선군청, 4레인의 화성시청, 5레인 구미시청, 6레인 김해도시공사, 7레인 진천군청, 8레인 남양주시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
선택의 여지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만큼은 이 규정으로 또 정리 를 달려야 하기 때문에 이 일정 시점이 지난 이후부터는 또 한 번에 오픈 코스로 달리게 되는 선수들인데 그때 손명섭 선수가 스타트입니다.
유니폼을 입고 있거든요.
3레인 정선군청 엄기현 선수가 스타터로 나섰고요. 4레인의 화성시청, 5레인의 구미시청 배상훈 선수입니다. 6레인 김해도시개발공사 첫 번째 주자는 이현정 선수, 여자 선수가 나섰고요. 7레인 진천군청도 여자 선수 심차순 선수가 스타트를 끊습니다. 8레인 남양주시청은 알란이냐. 지금부터 출발해보겠습니다. 1600m 믹스릴레이 결승입니다.
네, 자,
5레인은 일단 빠르게 좀 레이스를 이탈한 것 같고요. 선수들 달려주고 있는데 확실히 남자 주자와 여자 주자의 격차가 보이는 첫 번째 스타트 흐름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팀들이 지금 경기를 포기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약간 좀 당황스럽긴 한데 현재까지는 화성시청과 지금
네네. 네, 화성시청과 정선군청인가요?
네, 정선군청이죠.
네.
워낙 많은 팀들이 포기를 했기 때문에 정선군청과 화성시청, 화성시청과 정선군청이 현재는 1, 2로 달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두 선수가 남자 선수고요. 나머지 3, 4위로 달려오고 있는 두 선수는 여자 선수들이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자, 남자 선수와 여자 선수 간에는 기록 차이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주자인 정선군청과 화성시청은 남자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격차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주자부터는 확실히 격차가 좁혀지겠죠.
네, 이제 오픈 코스로 접어들고 있는 화성시청입니다. 화성시청은 현재 오지영 선수가 바톤을 잡고 있고요. 뒤를 따르는 정선군청은 안경린 선수가 따라주고 있고요. 남자 주자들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진천군청 선수들이 지금 따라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또한 김해도시개발공사도 열심히 따라붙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월이 일어나죠.
아, 그렇군요. 여기서 역전이 네, 이제 2위로 올라왔고요. 선두까지 탈환을 해내고 있습니다.
네, 자, 1위를 달리고 있는 팀이 김해도시개발공사인 것 같거든요.
박태희 선수가요. 네. 아하. 자, 한번 네, 세 번째 주자에게 바톤이 넘어갑니다.
네, 저희들이 정확하게 좀 화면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네네.
자, 지금도 계속해서 선두로 끌어주고 있는 팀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주자는 김해도시개발공사 같은 경우에는 남자 선수가 출격하는 선수들이 김해도시개발공사인 것 같고요.
네. 네.
자, 가장 앞서 달리는 팀은 진천군청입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금 서지현 선수가 앞에서 달려주고 있고요. 지금 이 화성시청은 김민지 선수가
자, 정선군청은 이혜인 선수가 달려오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주자의 역할이 정말 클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자, 과연 마지막 주자가 이 간격을 좁힐 수 있을지. 그리고 지금 선수가 100m 선수이기 때문에 약간씩 스피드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마지막 주자에게 바톤을 넘겨줄 수 있을지. 네, 잘 전달됐습니다.
네, 자, 진천군청
이도하 선수가 출발을 했어요.
이도하 선수가 출격하고 있기 때문에 이도하 선수가 워낙 400m에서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물론 뒤쪽에서 임찬호 선수가 달려오고 있긴 합니다만 격차가 너무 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도하 선수가 계속해서 간격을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400m 결승에서 나서지 않았습니다만 이 1600m 믹스 릴레이에서 이도하 선수가 본인의 가치를 이렇게 증명하고 있고요. 자, 2위에서 역전이 발생했습니다.
네, 역시 임찬호 선수가 앞으로 치고 나왔고요. 화성시청은 박찬양 선수가 달리고 있는데 오늘은 3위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1, 2, 3위가 그대로 결정됐습니다. 진천군청의 이도하 선수가 마지막에 먼저 들어와. 네.
세 개 팀이 경기를 포기하면서
선수인데 열심히 마지막까지 해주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황지영 선수가 살짝 자세가 좀 무너진 걸 보니까 살짝 부상이 있지 않나 싶을 정도로 황지영 선수다운 모습을 볼 수가 없거든요.
네.
자, 황지영 선수도 중거리에서 워낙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하. 그렇죠.
질주하는 모습 충분히 멋지게 펼쳐나갈 수 있는 선수인데 약간 주춤하는 걸로 봐서는 부상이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 네. 800m 강자인 황지양 선수였습니다만 레이스 일단 마무리하는데 의의를 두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진천군청이 3분 31초 94의 기록으로 가장 먼저 들어왔고요. 정선군청이 3분 34.